이알피 같은 애플리케이션을 통째로 클라우드로 옮길 시 on-premise에 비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이알피 애플리케이션을 실제 기업에서 운영하시려면 많은 리소스가 필요합니다. 당, human resource도 필요하시고요.
음.
그 이제 컴퓨팅, 그 전산실 그런 것도 다 필요하신데요. 이 부분이 클라우드를 옮기실 때는 대부분 이제 결국 기업의 시스템들은 다 일종의 그 기한들이 있거든요. 뭐 migration을 하셔야 된다거나 아니면 하드웨어 대교체를 하셔야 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계속적으로 비용이 발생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비용 효율적으로 운영하시기 위해서 애플리케이션을 클라우드로 옮기시는 경우가 많을 거고요.
네네. 음.
근데 사실 이알피는 그 기업의 핵심 비즈니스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클라우드로 옮기실 때는 성능과 안정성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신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저희 오라클 센터는 이제 이런 enterprise 애플리케이션을 돌리실 수 있는 거에 포커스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기존에 하드웨어 구매하시고 그다음에 디스크 관리하시고 그다음에 그 쌓이는 데이터 백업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저희 클라우드 센터를 활용하시면은 어, 상당히 빠르게 기존의 어떤 자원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실제 어떤 운영과 관련되어진 여러 가지 전반적으로 효율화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분명히 존재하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최근에 이알피 같은 애플리케이션을 그대로 쓰실 건지 아니면은 새로운 SaaS 제품을 쓰실 건지, 대부분의 예, 이알피는 이미 패키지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실 이알피라는 게 그 best practice business process를 갖다가 패키지화 시켜 놓은 거거든요.
네. 선택하셔야 되네요. 네네.
질문은 그러면 프로세스가 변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거든요.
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새로운 어떤 SaaS 애플리케이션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접목 작업이 필요하신데 최근에 SaaS 애플리케이션들은 대부분 클라우드에서 돌아가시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on-premise보다는 클라우드에 옮기면서 기존의 어떤 SaaS 애플리케이션과 어떻게 연계해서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큰 그림이 또 필요하신 거죠.
음. 아. 음. 음.
그래서 단순히 옮긴다기보다는 옮긴다고 하더라도 운영의 어떤 효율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어. 네.
그 다음에 새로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위한 SaaS 애플리케이션과 서로 접목해서 어, 어떤 새로운 프로세스를 만드실 때 예, 그런 것까지 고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점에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